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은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후덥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6시 30분 됐고요. 지금 고추는 바로 이 상태로 되고 있습니다. 고추가 얼마큼 자랐는지 한번 이제 분지각을 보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성장의 속도는 잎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은 1분지, 그 다음에 2분지, 3분지, 4분지, 지금 5분지까지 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여기는 보면 이제 곁순은 제가 전혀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순두부의 대근이를 심고 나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성장 속도가 초반에는 굉장히 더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또 여기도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것도 산 중턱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냉해를 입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뿌리 활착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어떤 블로그를 보니까는 한 30일에서 40일 걸린다고 그래요. 저희가 지금 현재 시간이 5월 5일 날 식재를 했으니까는 약 한 달하고도 한 3, 4일 정도 된 실정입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작년에 비교를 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늦죠. 왜냐면 작년보다는 이거 보니까는 늦는 게, 늦다는 것은 뭐냐면 분지각은 많은데 키는 작았어요. 왜냐면 거대한 탄생을 심었고, 이거는 바른 시대에 나오는 이제 순두부의 대근인데, 키가 작년엔 제가 한 요 정도에서 분지각이 나왔거든요. 근데 한 뼘 정도가 더 커가지고 지금은 이 상태가 제가 보면은 하나, 둘, 셋. 제가 손뼘이 하나가 20, 한 3cm, 5cm 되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50에서 한 75 그 정도까지 성장을 하는데, 이제 고추가 막 이제 꽃이 피기 시작을 합니다. 저희가 지금 이 고추도 보시면은 이게 크긴 크다는 것이 느끼는 게 왜냐하면은 고추가 초반부터 자라는 속도가 다릅니다. 지금 이 바른시대에 나오는 책자에 보면은 이 크기가 보통 25cm라고 하거든요. 제가 이제 거대한 탄생을 계속 3, 4년 정도 짓다가 나온 결과를 보면은 그거는 보통이 보면은 커봐야 이제 22cm, 그러니까 보통이 18cm로 나왔는데 지금 이거는 좀 굉장히 좀 길다, 크다 하는 것이 있고, 맛을 보면 제가 풋고추를 몇 개 따 먹어봤는데 확실히 순한 맛, 진짜 아사기 고추 같은 그런 입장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제가 고추 뭐죠, 겨순을 한 제거하지 않은 거는 이제는 제거할 때가 된 게 뭐냐면, 잘못하다 보면은 이 대도 이제 두껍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뭐 하고 있느냐면은 겨순을 이제 겨순으로 이제 영양분이 나가다 보니까 이 대가 굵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도 보면은 성장의 속도도 보면은 굉장히 느린 것 같고, 저희가 지금 하면서 느끼는 게 많은 게 뭐냐면은 이게 다품종보다는 하나의 간격이 굉장히 길다 드는 게 이 절간과 절간 사이라고 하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하고 여기가 이제 방아다리에서 위인데 이 절간이 거의 한 4cm? 근데 지금 보니까는 더 이상 이 성장의 속도를 보니까는 더 길게 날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어떤 책자에 보니까 10cm 간격, 뭐 어떤 건 15cm 간격으로 쭉쭉 뻗는다고 하자 보니까는 이게 낮은 그 고추대 지지를 했을 때는 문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얼마만큼 이 곁순을 갖다가 하면서 느끼는 거는 곁순의 속도도 굉장히 다른 것보다도 훨씬 더 굵고 길다는 거. 확실히 저희가 조생종만 이게 키우다 보니까 보통 7월 28일 그때부터 수확하는 품종을 계속적으로 심었는데, 중생종이죠. 이거는 8월 10일부터 수확을 한다고 교보에 나와 있으니까는 아마 그 정도 가면은 이게 익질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지금 벌써 2분지에서 나온 건데, 어우, 벌써 이 정도 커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크기라면 나중에 상당히 더 많이 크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하냐면은 요거 이제 곁순 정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파리 요거는 안 뛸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이파리까지 뛸락 하면은 최소 몇 센치까지 자라냐면, 몇 분지까지 하면은 한 7, 8분지까지 자라야 됩니다. 지금 4, 5분지까지 자랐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이제 곁순은 이제 제거를 하셔도 되고요. 저희가 하는 거는 이게 뭐 이렇다 하는 게 아니라 저도 경험상 해보는 거 느끼는 건 뭐냐면 한 3, 4분지 가면 곁순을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7, 8분지 분지가 나가면은 그때는 전체 훑어보는 거, 그걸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것도 지금 현재 광합성을 위해서 필요한 거고 여기도 광합성인데 저희가 지금 진딧물 방제는 다른 과수 칠 때 같이 치고 있다 보니까는 진딧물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깨끗하죠. 그리고 꽃이 이거는 확실히 또 보면 꽃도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작년에 보면 이게 꽃이 이렇게 보면은 금방금방 피는 것을 보이는데 지금 저희는 뭐 총채벌레 이런 것들은 아직 육안으로는 안 보이는 게 뭐냐면 전부 다 다 타 있습니다. 이제 꽃이 막 필락하면 처음에 가져올 때 꽃 핀 것은 이제 다 열매로 다 전환이 됐고요. 지금 이제 보면은 하나 둘 이제 꽃이 달린 게 아니라 꽃이 피고 있습니다. 지금 분지각이 계속적으로 나가는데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것도 한 8월 초순이나 중순 되면은 그때부터 순머짐 현상이 일어나요. 다시 말해서 꽃이 안 피는 증상이 많거든요. 그래서 물관리뿐만 아니라 그때는 비대관리, 그 다음에 영양분을 계속적으로 주시고, 여기 땅 지온을 낮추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최근 들어서 어떤 양상을 보면 여기다가 이제 지푸라기 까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다른 방법도 있는데 그것도 사실상 보면은 좋은 방법이겠죠. 농사는 사실상 보면 교본이 없습니다. 자기가 잘 돼가지고 농사가 잘 되면은 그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희도 지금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고 또 그리고 나누는 입장인데 제가 이렇다고 해서 100% 옳다는 얘기보다는 저도 이 방법을 하니까 좋다는 어떤 평가가 나오니까 저도 하는 거거든요. 저도 농사를 한번 지내면서 느끼는 거는 이거는 진짜 농사는 대가가 없습니다. 잘하면 좋은 겁니다. 하여튼 결론은 항상 보면은 잘 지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초반에 제가 할 때 굉장히 우려했었던 게 너무 잎이 또 오래 가지고 이 황갈색이 아니라 노랗게 떠가지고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전부 다 돌아왔다. 확실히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다 곁순 띄고 이제 줄을 쳐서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질소 비료를 줘야 되겠죠. 이거는 다비성 식물이라서 고추는 계속적으로 뭐 해야 되냐면은 비료를 주지 않으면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 비대가 되고 키가 되는데 가장 좋은 영양제는 물입니다. 물 관리만 잘 하신다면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대풍이 나지 않을까. 저희가 지금 현재 여기 하는 고추 세 고랑 하고요. 그 다음에 텃밭인 여기에 참깨, 그 다음에 요것도 올해 또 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성공의 확률은 뭐냐면은 이 농작물 할 때 각종 유충이라 그러죠. 살균제, 살충제 이것에서 벗어나는 방법인데 제가 해보니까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도 있고 밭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는 뭐냐 조금 뭐냐면은 고라니망인데 위에 지금 서리태 심고요. 좀 저기 옆에는 또 뭐 심었냐면은 들깨 심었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하고 아이들이 지금 여기서 참깨하고 그 다음에 생강, 그 옥수수 심고 저쪽에 가서는 또 고구마 심고 저희 평수가 좀 크진 않지만 올망졸망하게 자급자족 하겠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항상 농사는 열심히 하면은 날씨만 잘 봐주시면은 잘 됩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